오늘은 우리 몸의 진짜 나이죠. 생물학적 나이를 재는 DNA 메틸화 시계라는 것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신 자료를 보니까요. 이 시계의 속도를 늦추는데 비타민 D, 또 오메가3, 그리고 운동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한 결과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연구죠.
이걸 통해 노화의 비밀에 대해 조금 더 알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그냥 살아온 햇수, 그러니까 달력 나이랑은 좀 다르다고 해요. 이 생체 시계라는 게요.
네, 그렇죠. 뭐 예를 들면 GrimAge 같은 시계는 사망 위험과 관련이 깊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 DunedinPACE 같은 경우는 노화 속도 자체를 좀 더 직접적으로 보여준다고 하죠.
아, 속도 자체요?
네. 그러니까 질병 위험이나 우리 몸이 실제로 얼마나 빨리 늙고 있는지 뭐 그런 걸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럼 우리가 이 시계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자, 한번 그 연구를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핵심 연구가 스위스에서 진행된 DO Health 연구라고 하셨죠. 70세 이상 건강한 노인 777명을 대상으로 3년 동안 진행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참가자들을 여러 그룹으로 나눠서요. 비타민 D를 하루 2000 IU씩, 또 오메가3는 하루 1g씩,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주 3회 30분씩 하도록 했어요.
아, 그럼 어떤 그룹은 비타민 D만 먹고, 어떤 그룹은 오메가3만 먹고, 또 어떤 그룹은 운동만 하고, 뭐 이런 식이었겠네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두 가지를 조합하거나 세 가지 모두를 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하는 위약 그룹까지 모든 가능한 조합을 비교한 거죠. 2 곱하기 2 곱하기 2 설계라고 하는데요.
상당히 체계적인 연구네요. 그럼 DNA 메틸화가 정확히 뭔가요? 이게 왜 생체 시계랑 관련이 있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 DNA 메틸화라는 건요. 우리 DNA 염기 서열 자체는 바꾸지 않으면서 DNA의 작은 화학적 표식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현상이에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그 패턴이 변하거든요.
아, 패턴이 변한다.
네, 마치 스위치처럼 어떤 유전자를 켜고 끄는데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 패턴 변화가 노화와 관련된 여러 건강 지표들과 관련이 깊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생물학적 나이를 추정하는 거죠. 세포 수준에서 노화 과정을 들여다보는 창이라고 할까요?
그렇군요. 세포 수준의 변화를 보는 거군요. 그럼 3년 뒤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결과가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특히 그 여러 시계들 중에서 PhenoAge, GrimAge 2, DunedinPACE 같은 시계들로 측정했을 때요. 오메가3를 복용한 그룹에서 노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진 걸로 나타났어요.
오, 오메가3요? 얼마나 느려졌는데요?
오, 평균적으로 보면 생물학적 노화를 대략 2.9개월에서 3.8개월 정도 늦춘 효과가 있었습니다. 거의 서너 달 정도의 시간을 번 셈이죠.
와, 서너 달이면 적지 않은데요. 이게 통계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결과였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는 오메가3 같은 특정 영양소가 염증 조절 같은 노화 관련 경로에 직접 영향을 줘서 이런 분자 수준의 노화 지표를 개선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거죠.
뭐랄까, 세포의 노화 시계 톱니바퀴에 윤활유를 칠한 것 같은 효과랄까요?
흥미롭네요. 그럼 비타민 D랑 운동은 어땠나요?
비타민 D 단독으로는 이 특정 시계들에서는 뚜렷한 효과가 좀 안 보였어요. 근데 다른 요소랑 같이 했을 때는 또 긍정적인 면이 있었고요.
단독으로는 별로였지만 같이 하면 도움이 됐다.
네, 그런 경향이 보였고요. 운동 역시 이 메틸화 시계들만 놓고 봤을 때는 단독 효과가 명확하진 않았습니다.
오, 운동 효과가 없다니 좀 의외인데요. 보통 운동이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하잖아요.
물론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하죠. 여기서 효과가 뚜렷하지 않았다는 건 어디까지나 이 특정 DNA 메틸화 시계 지표에게 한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다른 건강 지표에는 분명 긍정적인 영향이 있었을 거고요. 근데 더 재미있는 건요. 이 세 가지, 그러니까 비타민 D, 오메가3, 운동을 모두 같이 했을 때예요.
아, 세 가지를 다 했을 때요.
네, 특히 PhenoAge라는 시계에서는 각각의 효과를 단순히 더한 것보다 더 큰 보호 효과가 나타났어요. 이걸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 함께 했을 때 뭔가 추가적인 이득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하, 역시 뭐든 같이 해야 좋은 건가요?
<laughs> 하하, 꼭 그렇다고 할 순 없지만 이 연구에서는 그런 경향이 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별적인 접근도 의미가 있겠지만 이런 건강 습관들을 잘 조합했을 때 이 생물학적 노화 지표를 개선하는 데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걸 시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결국 건강한 노화를 위해서는 어느 한 가지만 파고들 게 아니라 영양이나 운동 같은 걸 다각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데이터 같네요.
정확합니다. 그 점이 이 연구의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 연구도 한계는 있겠죠. 아무래도 스위스의 비교적 건강한 노인분들 대상이었고 3년이라는 기간이 아주 길다고 보긴 어려울 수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점들은 고려해야죠. 또 이 DNA 메틸화 시계라는 것이 노화의 모든 걸 다 설명해주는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라는 점도 중요하고요. 노화는 워낙 복잡한 과정이니까요.
그렇죠. 그럼 이 모든 정보들이 우리 청취자분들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갈 수 있을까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 연구는 오메가3가 특정 DNA 메틸화 시계로 본 생물학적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 가장 좀 뚜렷한 효과를 보였다는 거. 그리고 비타민 D, 오메가3, 운동 이 세 가지를 함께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특정 인구 집단, 그리고 특정 노화 지표에 대한 결과라는 점은 기억해야 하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 연구에서 사용된 방법들이 뭐 특별히 어렵거나 비싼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타민 D, 오메가3 보충제 먹고 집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거.
아, 그렇죠. 비교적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네요.
네. 그러니까 뭐 대단한 시술이나 약 없이도 우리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생물학적 노화 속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 이걸 보여줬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뭐랄까 희망을 주는 결과네요. 시간은 완전히 멈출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생물학적인 흐름의 속도를 조금은 조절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니까요.
네, 그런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거죠.
오늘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생물학적 시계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작은 변화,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